안 돼? 왜 문제일까 근데? 잠깐만 한번 들어보자. 마그네틱 얘가 마그네틱 때려줘. 이게 왜 없어? 아, 여기 BMS가 같이 들어가 있네, 배터리 안에. 야, 한번 찍어볼래요, 여기 밑에서? BMS 볼래? BMS? 요즘에 BMS 때문에 문제 많잖아, 그지? 아, 이 골치 아픈 차 이게 또 문제 많아 지금. 돌아버리겠어. 아, 왜 갑자기 멀쩡하던 게 안 되는 거야? 배터리가 지금 방금 조금밖에 충전 안 해갖고 이게 가다가 서버리면은 골치 아파요. 이게 견인이 안 돼요. 모다가 잠겨갖고 엄청 무거워서. 이게 한동안 이게 내가 진짜 공을 들여서 만들긴 했는 차인데 한동안 사용을 안 하다 보니까 그 배터리 자체가 아예 방전이 돼갖고 락이 걸려버렸어요. 그래서 그 락을 해제하고 지금 충전해갖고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왔는데 그것도 아까 전에 잠깐 봤는데 또 자꾸 안 돼갖고 또 보니까 또 방전이 되더라고. 배터리가 금방 방전돼. 사용을 안 하니까. 좋지, 오래간만에 보니까.
추억 생각나요, 추억. 벌써 1, 2년 전인데.
1, 2년 전에 열정이 대단했었는데 이런 것까지 만들고, 그지? 지금 만들려고 그러면 못 만들 것 같아. 여기 트렁크 박스 하면 또 따로 제작을 했어요, 이렇게. 그리고 어떤 놈이 처박았나 봐. <laughs> 일단 충전기 좀 물려놓을게요. 아, 오래간만에 타보니까 좋네, 재밌네. 다시 한번 볼까요, 오래간만에? 이게 혹시라도 모르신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우리 한번 영상을 한번 잠깐이라도 짧게 한 번만 짧게라도 한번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원래는 제가 재미삼아 일반 사발이를 약간 좀 버리는 거를 엄청 싸게 갖고 와서 그 엔진하고 미션 쪽을 빼서 여기에다가 이제 이 바디를 만든 거죠. 만들어서 장착을 했는데 이 무게가 또 굉장하다 보니까 그 사발이는 되게 조그만한 150cc 엔진짜리라서 도저히 엔진 이 무게를 못 버텨서 엔진이 사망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 지금 보면 되게 조용하잖아. 전기차로 개조를 해놨어요. 여기 보면 아까 지금 BMS하고 배터리 팩도 있죠, 그죠? 그거하고 뭐 뒤에 모타하고 해갖고 전기차로 개조를 해놨는데, 아마 작년 때 제가 영상, 작년 때 영상인가? 그때하고 우리 행사 때도 좀 많이 썼죠. 튜닝카 페스티벌 행사 때도 많이 쓰고, 올해도 여김없이 튜닝카 페스티벌에 또 행사에 참여하려고 또 방전된 차량을 <laughs> 다시 손을 봤습니다. 다행히도 멀쩡하게 살아났네요. 그죠? 예, 요번에 지금 우리가 요번에 제3회 튜닝카 페스티벌 베리에서 주최를 해갖고 이제 튜닝카 페스티벌 3회 2024년도 튜닝카 페스티벌을 충북 제천에서 시작을 합니다. 충북 제천 어디냐면은 혹시 예전에 드래그나 튜닝을 좋아했던 분이면 아실 수도 있는 장소입니다. 비행기장 활주로. 지금 활주로는 사용하고 있진 않지만은 여기 보면 활주로. 요 자리에서 규모가 굉장히 크게 튜닝카 페스티벌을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몬스터 트럭이라고 아마 1회 때 영종도 쪽에 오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마어마한 그 괴물 같은 트럭. 진짜 굉장히 큰 트럭. 그 영상도 잠깐 있어요. 그리고 드리프트도 체험할 수도 있고, 그리고 오프로드. 먹거리도 요번에 제천시에서 부녀회 분들이 많이 참여를 해갖고 다양한 먹거리, 유명한 연예인들도 또 행사를 참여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김수찬 가수, 그 초아, 그리고 뭐 파리, 하여튼 뭐 이래요. 나 잘 몰라요. 좀 모르겠어요.
초안 아시죠?
초아는 알아. TV를 잘 안 보니까. 하여튼 되게 유명하신 분이. 응. 그리고 저도 갑니다. <laughs> 저도 가는데 저는 사실은 이제 아마 일요일까지 있지는 못할 수는 있어요. 그리고 많은 또 기업들도 많이 참여를 해요. 뭐 저희 관련된 기업들도 참여하고 엄청난 여러 회사들도 많이 참여를 하는데, 거기까지는 제가 행사 이벤트를 어떻게 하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우리 쪽에 참여하는 기업들은 이제 계양하고 그 다음에 랩솔 오일. 계양 같은 경우는 이제 공구도 거기서 할인 할인을 많이 적용해서 공구를 구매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랩소울 같은 경우도 할인율을 많이 적용을 해서 거기서 직접 구매하는 방법도 있고, 인터파츠도 참여를 하고, 그 다음에 뭐 레드불에서도 아마 참여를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거기서는 아마 음료수를 막 무료로 막 나눠줄 것 같아요. 딱 이제 나들이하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국토부에서 주최를 하는 이 행사 자체는 전국적으로 계속 돌아가면서 할 거예요. 우리 1회는 영종도에서 많이들 참여해 주셨고, 2회 때는 영암에서 참여를 했는데, 영암은 이제 행사장하고 또 군데군데 좀 나눠져 있어갖고 사실 불편한 점이 좀 있었어요. 근데 요번 제천 경기장은 아마 그런 부분은 최소한으로 해소가 될 것 같아요. 그 활주로 되게 길거든요, 은근히. 거기에서 쭉 관람하시면 돼요. 주말에 바람 좀 쐴 겸 해서 구경도 하시고 튜닝카 페스티벌도 한번 보시고, 제천에 뭐 청풍호도 있고 의림지도 있고 찾아보면 좋은 데 많아요. 네이버 치면 다 나오니까, 그죠? <laughs> 많이들 참여해갖고 좋은 이벤트 많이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튜닝 산업이 사실은 좀 우리나라가 좀 많이 발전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모터스포츠도 발전이 되는 거고, 국토부하고 베리에서 주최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입장료를 받지도 않습니다. 무조건 공짜예요. 하여튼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2024년 9월 27일부터 9월 29일까지 제천 비행장에서 3일간 제3회 코리아 튜닝카 페스티벌이 개최됩니다. 이 행사는 TS교통안전공단이 주최하고 국토교통부가 후원, 베리에서 운영하는 정부 주관 체험형 행사입니다. 전문 드라이버가 운전하는 차량에 동승하여 무료로 경험할 수 있는 드리프트, 짐카나, 오프로드 체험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으며 튜닝카 전시와 함께 튜닝 인증 부품 및 e-모빌리티도 전시될 예정입니다. 가족 단위 관람객을 위한 VR 체험존, 튜닝카 발명왕, 도전 튜닝벨 등 재미있는 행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무거운 차량이나 캐리어를 끌며 일정 거리를 완주하는 피지컬 왕 이벤트, 카레이서 포토존, 토크쇼 등 다채로운 즐길거리도 제공이 됩니다. 인기 가수 김수찬, 초아, 82 메이저의 축하 공연도 마련되어 있어 더욱 풍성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메르카바와 협업하는 기업인 계양전기, 랩솔오일, 프레스톤, 인터파츠도 참여하여 현장 할인 구매와 다양한 사은품 증정도 있을 예정입니다. 자세한 일정 및 문의사항은 코리아 튜닝카 페스티벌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관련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추가로 영상 처음에 보여드렸던 메르카바 굿즈 우산 이벤트도 많은 응모 바라며 이번 3회 코리아 튜닝카 페스티벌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수 초아입니다. 여러분들도 오셔서 좋은 추억 많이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2024 코리아 튜닝카 페스티벌 개최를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저는 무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